일본이 조선을 구원한게 아니라고요? 파친코 보고 충격받은 일본인, 한국 드라마에 눈물 흘린 이유. 여러분, 한 편의 드라마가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이야기의 주인공 카나코는 스물다섯 살. 일본인으로 출판사에서 편집 보조로 일하고 있는 친구랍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중 우연히 파친코라는 한국 드라마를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저 재미있는 드라마라고만 생각했던 파친코가 카나코의 세계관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잔혹한 역사, 재일교포들의 고통스러운 삶, 그리고 그동안 자신이 알고 있던 진실이 사실은 왜곡된 것이었다는 충격적인 깨달음. 카나코는 혼란스러워합니다. 하지만 이내 용기를 내어 진실을 마주하기로 결심하죠. 그녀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비난과 오해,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갈등까지. 하지만 카나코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카나코는 어떻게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해 나갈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일 관계에 대한 그녀의 시각은 어떻게 변화할까요? 한 젊은 일본 여성의 눈을 통해 바라본 한일 관계, 그리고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 여러분을 깊은 감동과 새로운 시각으로 안내할 이 이야기에 지금 빠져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카나코예요. 도쿄의 한 출판사에서 일하고 있는 스물다섯 살 편집 보조인데요. 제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는 경험을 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교토 출신이에요. 교토에 대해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현재야 도쿄가 일본의 수도지만 교토는 약 천년 동안 일본의 수도 자리를 지켜왔던 곳이에요. 아직 옛날 양식의 건물이 많이 남아있고 길거리에서 일본 전통 복장인 기모노를 입은 사람들을 흔히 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저는 그런 교토의 보수적인 집안에서 자랐고 일본의 전통과 문화를 정말 사랑했죠. 교토대학교에서 일본 문학을 전공하고 도쿄로 와서 지금 회사에 취직했어요. 저는 겉으로 표현은 잘 안 하지만 일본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자부심이 아주 컸고 우리 일본이 아시아를 이끌어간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현대 아시아 문학 시리즈라고 하는데 제가 한국 파트를 맡게 됐어요. 처음엔 좋아하는 일본 문학을 다루는 줄 알고 기뻤는데 한국이라니 좀 당황스러웠죠. 첫 회의에서 상사가 한국 현대 문학의 특징에 대해 물어봤는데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너무 창피했죠. 그때 옆자리에 유키가 절 구해줬어요. 유키는 한국 담당이에요.
회의가 끝나고 유키가 저에게 다가와 말을 걸더라고요. 카나코 씨, 한국 문학에 대해 잘 모르시나 봐요. 괜찮아요. 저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근데 이거 한번 보세요. 정말 대단해요. 유키가 보여준 건 애플 티비의 파친코라는 드라마였어요. 처음엔 별로 관심이 없었죠. 저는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에 열광할 때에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한국 드라마는 좀 전부 사랑이나 재벌 이야기에 뭔가 과장되고 감정적인 이야기들이 많지 않나요? 그런데 유키의 말에 호기심이 생겼어요. 이건 그냥 단순한 사랑노름 드라마가 아니에요, 카나코 씨. 우리가 몰랐던 역사 이야기예요. 거기에 그 배우들의 연기며 스케일, 생생한 연출력이 대단한 작품이라고요. 한번 보시면 깜짝 놀랄걸요? 흠. 애플 티비는 듣도 보도 못한 플랫폼인데 마침 한 달 무료라니 집에 와서 바로 가입하고 첫 화를 봤어요. 와, 정말 놀랐어요. 영상미가 너무 아름다웠고 배우들의 연기도 정말 훌륭했어요. 근데 내용이 좀 불편했어요. 일본인 순사가 조선인들을 함부로 대하는 장면이 나왔거든요. 우리 일본이 그렇게 나쁘게 그려지는 걸 보니 기분이 이상했어요. 물론 그때는 좀 더 혼란스럽고 폭력적인 시대였긴 하잖아요. 그리고 인터넷이나 여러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패널로 나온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일본이 한국을 침략한 형태인 것은 맞지만 일본은 한국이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리고 나라 전체가 발전할 수 있도록 돕는 계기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걸 들은 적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 드라마는 한국인 시각에서 쓰여졌으니 이런 거겠지라는 생각을 하며 봤어요. 불편한 이야기가 많았지만 그래도 배우들 간의 이야기나 캐릭터가 너무 많은 탓에 순식간에 새벽까지 밤을 새며 첫 시즌을 몰아보았어요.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새벽까지 몰아서 보느라 다음날 아침에 몽롱했어요. 그런데도 퇴근 후까지 파친코 다음 화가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 다시 텔레비전을 틀었죠. 그러다 간토 대지진 때 조선인들이 학살당하는 장면을 봤어요. 너무 충격적이었죠. 일본 자경단에게 살해당한 조선인이 수천에 이를 거라니 과장된 것 아닐까? 애플티비 측에서는 이런 자료를 전부 팩트체크했을까? 의심이 들더라고요. 그날 밤 마음이 어지러워서 시골에 계신 할아버지께 전화를 걸었어요.
할아버지는 무언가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요. 간토 대지진 때 정말 그런 일이 있었는지, 할아버지 어릴 때 조선인을 본 적 있는지 여쭤봤어요. 그런데 할아버지 반응이 이상했어요. 카나코, 그런 이야기는 어디서 들은 거니? 한국 사람들은 못 믿을 사람들이란다. 그런 일은 없었어. 조심해. 그런 거짓말에 속으면 안 돼. 할아버지 말씀이 너무 단호해서 더 물어보지 못했어요. 그래도 찜찜한 마음에 인터넷으로 찾아보기 시작했죠. 그러다 위안부 할머니들의 증언 영상을 보게 됐어요. 같은 여성으로서 그 수치심에 공감이 되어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우리나라가 정말 이런 끔찍한 일을 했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다음 날 회사에 가는 길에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평소에 자주 가던 신사 앞을 지나는데 눈에 들어오는 게 달라졌어요. 예전엔 그냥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거기 걸린 욱일기를 보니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졌어요. 회사에 도착해서 유키를 찾았어요. 유키 씨, 파친코 봤어요. 근데 일본에 대해 불리한 이야기가 꽤나 많더라고요. 사실에 기반한 내용이 맞을까요? 유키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카나코 씨, 저도 처음엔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이전에는 한국 정치인들이나 한국인들이 왜 역사 이야기를 하며 우리를 비난하는지 잘 몰랐어요. 하지만 저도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가지면서 몰랐던 이야기들을 알게 되었죠. 이건 이제 우리 세대가 바로잡아야 할 역사라고 생각해요. 유키의 말에 가슴이 아팠어요. 저는 제가 그동안 제가 얼마나 관심이 없었고 무지했는지 깨달았죠. 그날부터 더 열심히 한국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현대 소설도 읽고 역사책도 찾아봤어요. 알면 알수록 마음이 무거워졌지만 동시에 뭔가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날 회사에서 프로젝트 회의가 있었어요. 한국 문학 특집을 어떻게 구성할지 논의하는 자리였죠. 저는 용기를 내서 의견을 냈어요. 저, 일제강점기 한국 문학을 다뤄보는 건 어떨까요? 그 시기에 한국 작가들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떤 글을 썼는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상사가 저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봤죠. 카나코 씨, 그건 좀 민감한 주제 아닌가요? 우리는 정치적인 내용은 피하고 싶습니다.
제 제안이 거절당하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과장님, 이건 정치가 아니라 역사예요. 우리가 알아야 할 진실이고 독자들도 관심 있어 할 거예요. 상사는 한숨을 쉬더니 좀 더 생각해보조라고 말했어요. 완전한 거절은 아니었지만 그다지 긍정적인 반응도 아니었죠. 그날 밤 친구들과 만나 술을 마셨어요. 며칠째 계속된 고민 때문에 머리가 아팠거든요. 술자리에서 친구들에게 제 생각을 털어놨어요. 위안부 문제, 강제징용, 역사 왜곡. 제가 알게 된 것들을 이야기했죠. 그런데 친구들 반응이 너무 차가웠어요. 카나코, 너 갑자기 왜 그래? 한국 드라마 좀 봤다고 우리나라를 비난하는 거야? 그건 다 과장된 거야. 우리나라가 그렇게 나쁜 짓을 했을 리가 없어. 술 마시는데 불편한 이야기는 피하자. 근데 너 혹시 반일 세력에 현혹된 거 아니야? 친구들 말에 가슴이 아팠어요. 제가 아는 진실을 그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고 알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많이 울었어요. 다음 날 점심시간에 우연히 한국인 주인분이 운영하는 한국 식당을 발견했어요. 전에는 한 번도 들어가 본 적 없었는데 왠지 들어가고 싶더라고요. 순두부찌개를 시켰어요. 그런데 제가 한숨만 푹푹 쉬고 있으니 식당 주인 아주머니께서 신경이 쓰이셨나 봐요. 그러더니 식당 주인 아주머니가 계란말이 하나를 서비스라고 주시면서 말을 거셨어요. 근처 직장 다니나 봐요. 직장 다니다 보면 신경 쓰이는 일이 많죠. 한국 음식 좋아하세요? 저는 솔직히 대답했어요. 사실 처음 먹어봐요. 근데 정말 맛있어요. 한국에 대해 알고 싶어서 왔어요. 아주머니는 환하게 웃으시더니 이것저것 이야기해 주셨어요. 한국 음식, 문화, 역사. 짧은 시간이었지만 많은 걸 배웠어요. 그리고 아주머니의 따뜻함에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순두부찌개를 먹어보니 이번에는 그 맛을 온전히 느낄 수 있더라고요. 맵고 시원하고 뭔가 위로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날 저녁 집에 와서 파친코를 다시 봤어요. 이번에는 달랐어요. 등장인물들이 새롭게 보였어요. 특히 선자. 그녀의 인생이 너무 가슴 아팠어요. 차별받고 고통받고. 하지만 그 속에서도 꿋꿋이 살아가는 모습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결심했어요. 더 이상 모른 척하고 싶지 않았어요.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회사에 가서 상사를 찾아갔어요. 과장님, 제안이 있습니다. 한일 화해를 위한 문학 특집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양국의 작가들이 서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어떻게 화해할 수 있을지 탐구하는 거예요. 상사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흥미로운 제안이네요. 하지만 리스크가 있을 수 있어요. 일본의 독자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괜히 혐한 세력들을 부추기는 건 아닌지도 걱정되고요. 하지만 과장님, 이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누군가는 시작해야 해요. 우리가 그 시작이 되면 어떨까요? 긴 침묵 끝에 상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어요, 카나코 씨. 한번 해보죠. 하지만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해요. 그날부터 정신없이 바빠졌어요. 한국 작가들을 섭외하고 일본 작가들과 연결하고 쉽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주제를 꺼려했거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할아버지께 전화가 왔어요. 카나코, 내가 하는 일 들었다. 처음엔 화가 났단다. 하지만 이제 이해가 간다. 할아버지도 미안하구나. 할아버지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도 울컥했죠. 할아버지, 괜찮아요. 우리가 함께 바로잡을 수 있어요. 그 후로 할아버지와 더 자주 이야기를 나눴어요. 할아버지의 젊은 시절 이야기, 전쟁 이야기. 할아버지도 소학교 시절 조선인 친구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친구가 다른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하고 할아버지 역시 따돌림을 당하는 게 무섭고 아버지도 조선인과 놀지 말라고 엄하게 이르셔서 그 친구를 외면했다고 해요. 그런 본인의 과거가 부끄러웠던 터라 괜히 조선인에 대해 나쁘게 말했다고 하셨어요. 저는 할아버지의 그런 모습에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대체 무엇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어야만 했을까? 그 외에도 처음 듣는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아픈 역사였지만 그 속에서 희망도 발견했어요. 특집 기획이 거의 마무리될 무렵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한국의 유명 작가가 우리 특집에 참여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대요. 너무 기뻤어요. 이게 바로 제가 꿈꾸던 변화의 시작이구나 싶었죠. 특집이 발간되고 예상 외의 반응이 왔어요. 많은 독자들이 관심을 가져줬고 긍정적인 피드백도 많았어요. 물론 비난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많은 지지와 응원이 있었죠. 회사에서 저를 부르더라고요. 가슴이 떨렸어요. 혹시 문제가 생긴 걸까 걱정됐죠. 그런데 예상과 달리 상사가 환하게 웃으며 저를 맞이했어요. 카나코 씨, 정말 대단해요. 우리 특집이 큰 반향을 일으켰어요. 심지어 한국 언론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죠. 그래서 말인데 상사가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한국 작가와의 인터뷰를 위해 직접 한국에 다녀오는 건 어떨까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제가 한국에 간다고요? 꿈만 같았어요. 정말요? 제가 가도 될까요? 물론이죠. 카나코 씨가 이 프로젝트를 이끌었으니 마무리도 카나코 씨가 해야죠. 그날 이후로 정신없는 나날들이 이어졌어요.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예매하고 호텔을 예약하고 인터뷰 질문을 준비하고 모든 게 새롭고 설렜어요. 출발 전날 밤 옷을 고르다가 문득 생각이 났어요. 제 옷장에 걸려있는 기모노요. 졸업식 때 입었던 건데 항상 자랑스럽게 여겼던 옷이었죠. 근데 이상하게 그 옷을 보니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모든 게 신기했어요. 공항부터가 달랐어요. 일본과 비슷하면서도 더 크고 깨끗하고 현대적이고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죠. 택시를 타고 호텔로 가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모습에 넋을 잃었어요. 아가씨, 한국 처음이세요? 택시 기사님이 물어보셨어요. 네, 맞아요. 정말 멋진 곳이네요. 어서 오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기사님의 따뜻한 미소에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호텔에 짐을 풀고 나와 거리를 걸었어요. 사람들로 북적이는 명동을 지나면서 문득 파친코의 한 장면이 떠올랐어요. 천구백삼십 년대 부산의 거리. 그때와 지금이 얼마나 다른지 새삼 실감났어요. 저녁에는 한국 출판사 관계자들과 만났어요. 처음에는 긴장했는데 다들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금방 편해졌어요. 한국어를 잘 못해서 미안하다고 했더니 저를 잘하고 있다고 격려해 주셨어요. 카나코 씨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중요한 프로젝트를 시작하셨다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제가 하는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구나 새삼 깨달았죠. 다음 날 드디어 한국 작가님과의 인터뷰가 있었어요. 긴장된 마음으로 약속 장소에 도착했어요. 작가님은 제 예상과 달리 정말 편안한 분위기로 저를 맞아주셨어요. 카나코 씨 반갑습니다. 이런 특집을 기획하셨다니 정말 감사해요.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작가님의 이야기에 점점 빠져들었어요. 일제강점기 때 할머니의 이야기, 광복 후 혼란스러웠던 시절, 그리고 현재 한일 관계에 대한 생각까지 모든 이야기가 새롭고 흥미로웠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작가님의 이런 말이었어요. 우리는 과거를 직시해야 해요. 하지만 미움으로가 아니라 이해와 화해의 시작점으로요.
카나코 씨 같은 분들이 그 가교 역할을 해주시는 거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제가 하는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받은 것 같았거든요. 인터뷰가 끝나고 작가님이 제안하셨어요. 카나코 씨, 시간 되세요? 제가 서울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 그렇게 우리는 서울 곳곳을 다녔어요. 경복궁의 웅장함에 감탄하고 북촌 한옥마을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었죠. 남산타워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그 사이사이 작가님은 계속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각 장소의 역사, 그곳에 얽힌 이야기들. 듣다 보니 한국의 역사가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이에요. 그곳을 둘러보면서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가들이 겪었던 고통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어요. 가슴이 아팠지만 동시에 이런 역사를 직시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녁에는 한강공원에서 치맥을 즐겼어요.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작가님과 진지한 대화를 나눴죠. 작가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많이 혼란스러웠어요. 제가 알고 있던 역사와 너무 달랐거든요. 작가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말씀하셨어요. 그럴 수 있어요, 카나코 씨. 우리 모두 각자의 관점에서 역사를 배우니까요. 중요한 건 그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 이해하려 노력하는 거예요. 그 말에 크게 공감했어요. 그동안 제가 해온 일 그리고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바로 그거구나 싶었죠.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이태원의 한 카페에서 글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옆자리에서 한국 대학생들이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야, 너 파친코 봤어? 진짜 대박이더라. 응, 나도 봤어. 근데 일본에서도 인기 많다며? 그래? 의외다. 좋은 현상 아닐까? 그 대화를 듣는데 갑자기 웃음이 났어요. 제 이야기 같았거든요. 파친코를 보고 변화한 저처럼 이 드라마가 많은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비행기를 타고 일본으로 돌아오는 길, 이번 여행을 되돌아봤어요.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느꼈어요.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진 나라였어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그들에게 준 상처도 깊이 느낄 수 있었죠. 도쿄에 도착해서 집으로 가는 길, 문득 우리 동네가 낯설게 느껴졌어요. 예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이제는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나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볼 수 있게 된 것 같았어요.
다음 날 회사에 출근했을 때 모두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상사가 물었죠. 카나코 씨, 한국은 어땠어요? 순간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망설여졌어요. 하지만 이내 솔직하게 말했어요. 정말 좋았어요. 생각보다 훨씬 더 멋진 나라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미처 몰랐던 많은 것들을 알게 됐어요. 상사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어요. 그렇군요. 카나코 씨, 앞으로도 이런 프로젝트를 계속해주면 좋겠어요. 우리 출판사가 한일 관계 개선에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다면 좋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제가 시작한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거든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옷장을 열었어요. 졸업식 때 입었던 기모노가 보이더라고요. 잠시 고민하다가 그 옷을 꺼내 정성스럽게 개었어요. 그리고 옷장 깊숙이 넣었죠. 그 옷이 나쁘다고 생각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제는 다른 시각으로 그 옷을 볼 수 있게 됐다는 걸 인정하는 거였어요. 대신 서울에서 산 한복 미니어처를 책상 위에 올려놓았어요. 그리고 그 옆에 기모노 미니어처도 함께 놓았죠. 두 옷이 나란히 있는 모습을 보니 왠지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한국어 공부를 해요. 아직 서툴지만 조금씩 늘어가는 게 느껴져요. 언젠가 통역 없이 한국 작가님과 대화를 나눌 수 있길 바라면서요. 회사에서는 한일 문화 교류 프로젝트를 기획 중이에요. 양국의 젊은 작가들을 연결해주는 프로그램이죠. 쉽지 않은 일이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어요. 요즘은 파친코 두 번째 시즌을 보고 있어요. 이제는 처음 느꼈던 것처럼의 불편함은 그다지 느끼지 않아요. 오히려 그 속에서 희망을 봐요. 선자와 솔로몬이 겪은 고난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이해하고 화해할 수 있을지 배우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는 유키와 함께 한국 식당에 갔어요. 순두부찌개를 시키면서 웃음이 났어요. 처음 먹었을 때의 당혹스러움이 떠올랐거든요. 이제는 이 매콤한 맛이 편안하게 느껴져요. 카나코 씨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유키가 말했어요. 그래요? 어떡해요? 더 열려 있어요. 그리고 더 행복해 보여요. 유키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전 많이 변했어요. 하지만 이 변화가 정말 행복해요. 더 넓은 세상을 보게 됐고 더 깊이 이해하게 됐으니까요.
이제 제 꿈은 더 커졌어요. 단순히 좋은 편집자가 되는 것을 넘어 한일 관계 개선에 기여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고 믿어요. 오늘도 저는 파친코 속 선자의 말을 되새기며 하루를 시작해요. 살아남는 게 이기는 거야. 그래요. 우리는 살아남았고 이제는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차례예요.